인라인 필터 교체가 필요할 경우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인라인 필터 본체 양쪽에 작은 스크류를 분리합니다. 스패너를 사용하여 인라인 필터 본체를 풀어 줍니다. 나머지는 손으로 돌려 분리합니다. 내부에 있는 필터는 핀셋을 사용하여 제거합니다. 새로운 필터를 위치에 맞게 올려줍니다. 핀셋 뒷부분을 이용하여 평평하게 눌려줍니다. 분리된 본체를 다시 연결합니다. 스패너를 사용하여 적절히 조여줍니다.